오늘 블랙박스는 보시다가 막 빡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전에 자전거를 타면서 느꼈었던 그
분노감이 타올라면 직돌 때리고 목숨을 때리고 이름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욕은 하지 마시고요. 마음을 충분히 내려앉혀주셔가지고 달려오는 역주행 자전거를 보면서 눈을 부라리면서 여러분들 함께.
블랙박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 래퍼 할까? 오늘은 레벨별로 정리해놨어요. 출발! 레벨 일, 이 정도는 뭐. 레벨 십 정신 차려. 참나. 왜 레벨 일이죠? 너무 많거든. 이런 경우는 한강에서 자전거 타다 보면은 생각보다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 사람 왜 역주행했을까요? 이분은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요거를 그냥 밟고 지나가면 되는 거를 괜히 이렇게 휘둘러 가는 겁니다. 모든 자전거는 직진성이 강하기 때문에 자전거를 눕히거나 핸들을 돌릴 때가 더 사고 날 확률이 높다. 이게 정말 큰 턱이나 정말 긴 홀이 아니라면 그냥 밟고 가면 됩니다. 이거. 요거 괜히 이렇게 휘둘러 가다 요 몸에 요 측면에 쓸리면은 그게 슬립 나는 거예요. 요거는 그냥 일상이다. 레벨 일이다. 한강에서 자전거 탈 거면 저 정도는 감안하고 언제 어디서 저런 일이 생길지 모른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자전거를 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레벨 십 정신 차려볼게요. 정신 차려야겠죠. 일반 생활 자전거나 어르신들이 역주행을 가는 거랑 풀 장비 갖춘 이런 자덕이 역주행을 가는 거랑 일반 운전자와 일반인들이 보면은 분노가 두 배, 세 배, 네 배로 더 커져간다는 겁니다. 아마도 모르는 게 아니고 뭔가 되게 짧은 구간을 역주행으로 달리시는 것 같은데 정신 차려야겠죠.
나의 요즘 유일한 스트레스 해소 배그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치안이가 뜨네. 아, 아, 인터넷 바꿔야 난다. 인터넷을 바꾸실 때가 된 형님들 피피엘이 왔습니다. 바로 인터넷 끝판왕. 인터넷 끝판왕을 모르시는 분 팔십만 원 버리시는 겁니다. 설치 당일 즉시 팔십만 원 입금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안 받으면 결국 나만 손해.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또 칠십이만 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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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가입할까 말까 고민 중이시라면 현장만 받아도 스타벅스 쿠폰 증정. 지금 현금 사은품을 더 많이 주는 곳이 있다면 백오십 퍼센트를 보상해준다고 합니다. 역개꿀. 삼백육십오 일 상시 상담 사건은 일육육 이삼칠이로 바로 설명란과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 바로 상담 사건은 꼭 해보십시오 형님들.
레벨 이십 여기는 좀 내가 분노 게이지가 차오른다 라면 지금 저와 함께 크게 한번 심호흡하겠습니다. 이거는 왜 레벨 십과 레벨 이십인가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요? 라고 묻겠죠. 왜입니까? 찐 구간에서 역주행 다가오는 건 내가 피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코너길에서 그 천천히 가는 자전거 추월할 거라고 중앙선 넘어서 땡기시는 분들이 있죠. 코너에서는 내가 못 피합니다. 더 위험하죠. 그래서 레벨 이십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한둘이 이렇게 추월하면 그러려니 해줄 수 있는데, 자전거 동호회에서 팩주행하면서 열 명이 오는데 선도 넘어가죠. 그럼 뒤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이 다 중앙선 넘어서 넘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여기를 전부 다 역주행하면서 자전거 동호회가 달려오죠. 그럼 뭐예요 사람들? 자전거 동호회 욕하면서 다른 동호회까지 손가락질 하게 되는 거죠. 블라인드 코스나 코너에서는 추월을 참아달라. 그냥 한강에서는 일상이다. 누구 잘못? 요거를 왜 넣어놨냐면, 화살표 보이죠? 자전거 길에도 일방통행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가 화살표가 이렇게 그려져 있다는 얘기 뭐예요? 반대쪽 차선에도 자전거 길이 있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전거도 역주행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넣어놨습니다. 고의로 들어가진 않은 것 같고 초행길에 헷갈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들어갔어요. 뭐가 좀 이상한데, 어 뭐지? 하고 그냥 가요. 그런데 반대쪽에서 자전거 옵니다. 근데 이분 또 문제예요. 이분 뭐예요? 전방 안 보고 옆에 봐요. 근데 이분이 옆에 보다가 또 놀래갖고 부딪혀서 넘어집니다. 이거 누구 과실입니까? 저 도로가 일방통행이라고 정해져 있다면은 지금 일방통행으로 역주행하고 가신 분의 과실이 대부분일 수 있다. 개인적으로 자전거 타는 분들이 한두 번은 충분히 겪고 매번 목숨의 위협을 느끼는 영상 보겠습니다. 구만 원. 자, 첫 번째는 그래도 뭐예요? 이 모하비는 중앙선 넘어서 나오다가 자전거 보고 깜짝 놀래갖고 그래도 좀 붙어요, 중앙선 쪽으로. 그죠? 요거 뭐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십팔 시간 안에 블박에 시간이 찍혀 있어야 돼요. 블박에 시간이 없으면 뭡니까? 구두로 음성으로 넣으셔도 됩니다. 사십팔 시간 안에 신고하시고, 요 차는 그렇다 치고 이 차는 매우 위험하고 이기적이고 화가 나는 경우입니다. 뭐죠? 저 멀리서부터 역주행하려고 튀어나왔는데 자전거가 오는데도 그냥 내 갈 길 갈라요 하면서 갑니다. 속도도 빠르지도 않고 트럭이랑 이열로 가고 있습니다. 사십팔 시간 안에 신문고에 역주행으로 귀찮더라도 꼭 신고하세요. 요런 사람들 계속 구만 원 구만 원 날려줘야 다음부터 이 짓 안 해요. 그래야 자전거도 블박이 있구나를 알게 됩니다.
본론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레벨 육십. 여기는 좀 투투.
뭐, 씨, 뭐야, 이씨. 미친 거 아니야? 에이씨, 뭐 하는 거야, 지금?
제정신이야? 길이 좁기로 유명한 안양천입니다. 이 안양천을 빠르지 않는 속도로 내 차선 지켜서 잘 갑니다. 앞에 자전거들 오죠. 아이고 뭐 그런가 보다. 어딜 가나 이런 분들은 전국 팔 도 어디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비가 오고 거의 구십 도로 두 번이 꺾이는 코너 구간인데도 나는 모르겠고 앞에 자전거를 추월해야 되겠다. 추월하면서 사고를 유발하는 이런 분들, 요거 로드였으면은 바로 여기서 슬립 나가지고 넘어지면서 뒷자전거 다 넘어지고 반대쪽으로는 자전거를 다 넘어지면서 사고 원인으로 일배가 없으면은 내 현금으로 다 사고 처리를 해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다. 제발 초보자든 고수분들이든 요런 코너 구간에서 요런 식으로 자전거를 타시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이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서울에서 이런 경우 정말 많이 봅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블박 타시고 나도 코너에서는 속도를 줄이시는 게 여러분들 안전에 가장 중요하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낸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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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하셨어요. 제목 그대로입니다. 내가 낸데. 나는 막 여기가 내 길이다. 막 미끼라 니가 미끼라. 니 좀 세나? 니 좀 하나? 막 여기 내가 가는 게 막 노빠꾸다. 나는 막 내 가는 게 내 길이거든. 역주행이 모르겠고 막 무서우면 니가 피해라. 니 좀 대라. 지명수배 때리겠습니다. 한강길에서 혹시나 전기자전거를 타면서 지금처럼 페달링도 안 하고 전기로 땡기면서 역주행으로 내가 낸대라고 하시는 분을 보신 분들은 꼭 저에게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진짜 욕 나오네.
저 새끼 정신병자가.
정신병자요? 왜요? <laughs> 뒤에서 정신병자가 어? 이러니까 어? 어? 왜 왜? 무슨 일이야? 앞에 앞에 라고 얘기합니다. 뭡니까? 삼 차로의 큰 대로에서 올라가고 있는데 이 사람은 역주행으로 내리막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또 내리막 역주행. 엄청 충격적으로 나는 모르겠고 요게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코너에서 오르막 올라가고 있는데 갑자기 반대쪽에서 내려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심장이 덜컹하겠죠. 하지만 레벨이 중간밖에 안 왔다는 엄청난 사실. 또 어마어마한 역주행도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레벨 팔십 내가 낸데 투투!
마, 내가 가는 길이 길이다. 알게 뭐고? 나 안 미쳤다, 마. 임마, 노란선 이거 뭔데? 모르겠고, 마. 내가 가는 게 길인기야. 알겠나? 아, 너희들이 피해가라. 왜, 왜? 내가 뭐 잘못했나? 자전거 길에 길이 어딨어? 그냥 가는 게 내 길이지. 어. 나는 넓게 가고 싶거든. 일반 자전거에 전기를 따로 달린 거지 않았나? 이분이 계속 이래 사람이 붐비니까 역주행으로 갑니다. 사람이 없는 구간만 가나 싶었는데 그냥 갑니다. 스로틀 땡겼죠. 페달 안 해요. 옆에 로드랑 비슷한 속도로 가요. 뭐 가든가 말든가 그냥 자기는 중앙에서 오른쪽부터 갑니다. 어이구, 이런 빠르게 가는 로드 자전거는 얼마나 더 놀랬을까요? 계속 갑니다. 반대쪽 사람들이 다 피해가요. 반대쪽 분들이 다 오른쪽으로 붙어가요. 이제서야 다시 장에 들어오더니 다시 또 중앙선을 밟으면서 갑니다. 이런 분들은 진짜 민폐입니다. 아, 저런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말이 안 통하고 상식이 안 통하실 분이 확률이 높기 때문에 괜히 엮이지 마세요. 여러분도 피해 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보는 순간 자연스럽게 미친놈아 라고 아마 나오실 겁니다. 영상 같이 보겠습니다.
미친놈아, 거기로 올라오면 어떡해! 미친 새끼가.
여기 나와요 안 나와요? 서울에 차도인 것 같아요. 차들도 엄청 많이 다닙니다. 여기를 이제 자전거 타고 내려가요. 따릉이 탔는지 뭘 탔는지 모르겠는데 내려갑니다. 근데 반대쪽에서 오르막을 두 손을 놓고 팔을 휘저으면서 올라가요.
거기로 올라오면
<laughs> 바로 뭡니까? 따릉이의 폐기입니다. 자, 이분한테 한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예. 진지하게 자전거를 배워서 로드를 타면 엄청 잘 탈 것 같다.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이 오르막을 따릉이로 이 속도로 올 정도면은 자전거를 얼마나 잘 타지 않을까. 도대체 이거는 뭘 하는 건가? 마지막 영상 보겠습니다. 야, 이 신발. 나는 이 상황에서도 나는 욕 안 한다 하시는 분 손. 어, 저는 욕할 것 같습니다, 무조건. <laughs> 야라로 잘 가고 있습니다. 어, 야라로 잘 갑니다. 뭐, 어, 아무것도 없어. 뻥 뚫려 있어요. 뭐 엄청 빠르지도 않고, 뭐 기분 좋게 잘 가요. 뭐 아무 일이 없는데. 어, 갑자기 이상하게 아저씨가 갑자기 역주행으로 튀어나오더니 발 두 발을 떼고 자기가 더 놀란 듯한 표정을 지으면서 역주행으로 다행히도 블박분이 운동신경이 좋아서 피했습니다. 저 같았으면 뭐했다? 박았습니다. 그럼 뭐다? 역주행분한테 대인 대물 받아가지고 기변까지. 정말 황당합니다. 원인이 뭘까 고민했습니다. 전방 주시태만. 얼굴이 어디 대세요? 바닥을 보고 있습니다. 전방을 안 보고. 그러니까 자기 역주행한지도 모르고 앞에서 소리를 지르니까 깜짝 놀라서야 그때서야 막 이렇게 하죠. 오늘 보셨던 블랙박스 영상, 언제 어디서 저런 저격 같은 자객 같은 역주행이 여러분들을 덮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헬멧, 일베, 블박은 필수란 사실 여러분들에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보셨던 영상들처럼 황당한 경우 겪으신 분들 아래 이메일로 제보 주시면은 제가 두고두고두고두고 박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